성경에는 몇 가지 사건들을 쭉 기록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창세기를 보면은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했던, 하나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감이 있었는지 그건 솔직히 기록을 하고 있지 않아요, 성경에서. 그런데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을 불러서 그 아브라함의 한 가족이 전체적으로 예수, 하나님을 믿는 그 과정을 쫙 기록을 하고 있죠. 그죠? 그 과정을 싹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구약 성경에서 이렇게 신약 성경까지 쭉 오는 그 과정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부모로부터 신앙이 전수되어서 그 자녀들이 과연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가, 그죠? 그 내용들이 또 기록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말하자면 우리들이 하나님을 알, 알았건 몰랐건 간에 일단은 하나님을 알게 된 그 이후의 사건들도 역시 이 구약 성경을 보면은 참 기록이 잘 돼 있다. 어떻게 보면 어떻게 이 신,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그 과정이 이 안에 그대로 담겨 있을까, 이런 것을 딱 생각할 때마다 너무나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어, 그리고 또한 신약 성경에 보면은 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 계약을 하고 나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습니다 라고 하고 나서 그 살아오면서 하나님의 처음 계약이 자신들의 생각이 합쳐져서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신앙생활을 잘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걸 누가 와서 다시 정리를 해주시냐면 예수님이 딱 오셔가지고 그게 아니다 라고 딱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게 바로 신약이죠. 그래서 그 신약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난 그 사람이 또다시 자기의 신앙 고백을 하는 것이 바로 사도행전 이후의 그 기록들이죠. 우리 모두 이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좀 정리를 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그 사람이 신앙 고백을 보면 정말 놀랍죠. 예수님 믿는 사람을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 어, 사랑하세요, 나는 감옥에서도 평안합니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볼 때마다 진짜 하나님 대단하신 분이다, 그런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저 또한 역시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물론 아버지를 통해서 신앙을 전수받았지만 제 삶은 세상 속에서의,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와의 그 신앙이 조화가 돼서, 이게 조화가 아니에요, <laughs> 결합이 돼서 이상한 신앙생활의 형태를 가지고 있던 것이 너무나도 많아요. 하지만 그 신약 성경을 볼 때마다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이 성령의 감화감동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제가 말씀을 나누기 원하는 것은 그러한 모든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 지금은 과연 어떤 시대인가, 그것을 좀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전해주셨어요. 뭘 하기 원하셨냐면 아브라함을 불러서 내가 너를 통해서 내 나라를 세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진짜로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 자손들을 통해서 뭐를 세우셨어요? 나라를 세우셨습니다. 그죠? 근데 그 나라가 온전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다시 그것을 바꾸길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누굴 보내셨냐면 완전한 통치자 누굴 보내셨어요? 바로 예수님을 보내셨죠. 그 예수님께서 오늘 성령에 대해서 다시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사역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주신 그 십계명 있잖아요. 십계명과 그 구약 성경의 계명들을 딱 두 개로 요약을 해주셨잖아요. 그죠? 모든 계명들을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사람들은 네가 무슨 불을 스위치를 껐느니 안 껐느니 이게 일이다 뭐 안식일날 이런 거 가지고 논쟁을 하고 있는 동안에 예수님이 딱 오셔가지고 니네 뭐하니 이렇게 <laughs> 그러면서 하나님 사랑하라는 얘기야. 이웃을 사랑하자는 얘기야. 그러려면 이렇게 살아야 한단다 라고 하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모습을 직접 보여주셨죠. 자, 그러면서 그 예수님이 나는 이제 이 사역을 마치고 어디까지 보여주셨냐면 그 사랑의 삶의 가장 정, 결정체는 바로 십자가에서 다른 사람을 위해 나를 희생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시고, 그 다음에 보여주신 것은 그 과정을 거친 사람의 몸, 이 육체가 어떻게 부활의 모습을 갖는지까지 보여주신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후에 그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것까지 보여주시고 예수님의 사역은 끝났어요. 우리들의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시고 그 모습까지 보여주시고 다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이제 곧 다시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하는 그러한 때에, 아니 여태까지 우리가 믿고 따르던 나의 스승이 어딜 간다는 거야? 왜냐하면 그들은 그 자기의 삶 전체를 다 드렸어요. 고기를 잡다가 나를 따라와라 그랬더니 어떻게 했어요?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자신의 직업과 삶을 완전히 포기하고 따랐는데 그분이 이제 간다는 거예요. 어, 주님 어디로 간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주님께 다 바쳤어요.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바로 그러할 때에 주님께서 또 다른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오늘 읽은 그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십오 장, 우리 아까 읽었던 말씀을 제가 지금 우리가 이십육 절만 읽었는데요. 제가 이십오 절 그 앞에 잠깐 말씀드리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내가 아직 너희랑은 함께 있어. 그러므로 이제 내가 약속 한 가지를 해줄게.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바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보혜사, 아버지께서 누구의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 말을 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쭉 보시면 성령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자세하게 풀어놓으셨어요. 그러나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대표적으로 딱 두 가지입니다. 뭐예요? 가르치시는 것. 그리고 내가 했던 그 말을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알지 못해요. 전혀 알지 못하면 뭐가 생각이 나요? 아무것도 생각 안 납니다. 그죠? 제자들에게 가능한 말이에요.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을 해본다면, 만약에 우리에게 예수님이 뭔 말씀을 하셨는지 전혀 우리에게 지식이, 기본 지식이 없다면 성령님은 그 말씀이 생각나게 하실 수가 없습니다. 네, 제가 무슨 말을 하신지 아시겠죠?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전혀 모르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그 기본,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입니다. 기본. 그러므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이 뭐, 왜 오셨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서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갖추어야 할 그 나라의 시민으로서의 자격이 있어요. 우리가 여기 다 미국 땅에 오면서 여기서 거쳐야 될 자격들이 있잖아요. 그죠? 이 땅에서 시민으로 살려면 시민 선서를 하고 시민으로 살아가야 될 어떤 자격들을, 그리고 배워야 할 것들을 배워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했던 것은 우리가 아까 교독문에서 읽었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면서 그 주신 이유가 뭐냐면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함이라 그랬어요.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은 하나님 나라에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살아가야 되는데 영원한 생명을 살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은 그곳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사역은 어디까지냐면 천국의 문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천국의 문을 열어놓으셨고 거기에 들어갈 사람들을 초청을 하십니다. 초청을 하셔서 이 땅에서 무엇을 준비하게 하시냐면 그 땅에 들어갈 그 과정 하나하나 그것들을 준비하게 하시는데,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과 똑같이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똑같이 생각하는 거예요. 그들의 사고방식이 그렇게 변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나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여태까지 들었던 복음과 다른 겁니까? 같은 건데 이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우리들의 죄를 다 해결해 주셨습니다. 다 해결해 주셨어요. 더 이상 하나님은 우리를 죄인으로 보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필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 과정들을 준비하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을 이제 누구로 통해서부터 우리가 얻어야 되냐면 바로 성령님을 통해서 얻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 원하시는 그 뜻을 하나님께서는 벌써 몇천 년 전부터 이루어 가고 계시면서 그 모든 우리들의 신앙의 조상들을 통해서 잘 되는 길, 못 되는 길을 성경을 통해서 잘 보여주셨어요. 아, 이러한 상황이 있었을 때 이렇게 반응하니까 이런 결과가 있구나. 하나님께 버림받는구나. 아, 이러한 일을 했을 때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구나. 우리는 그것을 성경을 통해서 잘 배워가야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들의 생각이 점점 그것에 조율이 돼서 결국엔 어떻게 된 거예요? 이렇게 벌어졌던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 맞춰지면서 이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딱 따라가면서 결국에 우리에게 그 부활의 영광이 주어지는 거예요. 성령님께 우리는 간구해야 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시기 위해 가르치시고 싶으셔서, 또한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하고 싶으셔서 우리 안에 거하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이렇게 전체적으로 생각을 해볼 때에 우리의 말씀 가운데 성령님께서, 하나님께서 먼저 보여주셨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보여주셨고, 그리고 성령님께서 저에게 직접 보여주신 그 가르침의 방법들이 있어요. 보니까 그 가르침의 방법들이 참 희한합니다. 그 방법들을 잠깐 나눠보자면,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선택한 아담이라는 사람이 죄를 저질렀을 때 어떻게 하셨는지 그것을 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아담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과 계약을 맺었어요. 그 계약이 뭐냐면, 자, 이 에덴 동산의 중앙에 있는 선악과는 먹지 말아라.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과 아담과의 계약이었어요. 계약. 자, 그것을 먹으면 정녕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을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분명히 그것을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계약을 아담이, 아 죄송합니다. 아브라함이라 해서 아담이 파기를 하죠. 그런데 파기한 그 순간에 하나님이 다 오신 게 아니에요. 어, 시간이 얼마 지나고 난 다음에 아담 스스로 자기가 무슨 일을 했는지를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줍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저녁 어두울 때에 동산을 거니시면서 뭐라고 얘기하세요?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그게 아담이 어디 있는지 모르셨을까요? 네, 알고 계셨죠. 그런데 하나님은, 제가 이 부분에서 좀 감동을 제가 받습니다. 제가 제 아이들을 키우면서 가장 안 되는 게 뭐냐면, 아, 아이가 이렇게 잘못한 그 순간, 우리도 그런 생각이 있잖아요. 잘못했을 때 바로 지적해야 돼. 안 그러면 안 돼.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있는데, 아, 그래서 제가 아이들이 잘못했을 때 그냥 그 자리에서 막 이렇게 분노를 <laughs> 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했었는데, 아, 보니까 성경을 자세히 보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더라고요. 혼자 생각할 시간을 좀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저녁에 모아서, 야, 너 그거 잘못했지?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저도 그래서 이 방법대로 우리, <laughs> 우리 아들에게 네가 지금 뭘 하고 있느냐 <laughs> 아, 이렇게 얘기해야 되죠. 근데 신약에 보니까 똑같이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예수님은 베드로가 분명히 자기를 세 번 부인할 걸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뭐라 그랬냐면, 이 시간에 똑같은 시간의 선상에서 주님은 다 보시잖아요. 과거와 미래를 다 보십니다. 내가 예수님을 절대 죽더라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라고 얘기했을 때 예수님 어떻게 하세요? 다 알아요. 다. 네가 나 부인할 거야. 아니, 제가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나 결국 부인하고 말죠. 근데 그때 그냥 바로 또 예수님이 부인하는 순간 마음속에 딱 찾아오셔서 네가 나를 부인할 수 있느냐 이러지 않으셨어요. 한참 지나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해요? 바닷가에서 상을 딱 차려놓고, 베드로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저도 우리 아들에게 잘못했을 때 한참 지난 다음에 맛있는 거 차려놓고 사랑한다. <laughs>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그때 무슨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중학교 삼 학년 때 경제적인 능력이 전혀 없는 그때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제가 하나님께 그때 당시에 오십만 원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 마음에 희한한, 희한한 마음. 왜 이런 마음을 주셨는지. 오십만 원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죠. 저 혼자, 저 혼자 그런 얘기를 딱 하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지나 그러면서 뭐라고 기도하냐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겠지. 그런데 제가 중학교를 졸업을 하고 고등학교, 저는 이제 용돈을 모으면 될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그때마다 쓸 일이 생겨요. 좀 모았다 싶으면 <laughs> 그때마다 쓸 일이 생겨서 돈은 절대 모아지지 않습니다. 그러다 대학을 졸업하고 군대를 갔다 오고 결혼까지 했어요. 꽤 많은 시간이 지났지만 제가 했던 그 서원 말 한마디는 제 가슴 저 끝에 계속 남아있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불편함이, 제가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뭔가 모를 불편함이 제 마음속에 항상 남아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첫 아이까지 낳았습니다. 그런데 첫 아이를 낳고 나서 생각지도 않았던 축하금들이 몰려 들어왔어요. <laughs> 제가 이제 첫 아이를 낳고 목사님께, 목사님, 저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에 감사해서, 그래서 우리 아들의 첫째 아들의 이름이 은택입니다. 내가 내게 모든 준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래서 목사님이 지어주신 말씀이에요. <laughs> 자, 그래서 그 은택을 잊지 않기 위해서 제가 헌금을 드리기 원합니다. 얼마를 드릴까요? 그러면서 탁 생각난 게 오십만 원이 탁 생각났어요. 주님, 좀 많습니다. <laughs> 근데 그겁니까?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그 다음 이틀, 삼 일이 딱 지나고 나서 목사님을 다시 만났어요. 목사님은 제가 그동안 겪어왔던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죠. 목사님, 오십만 원을 내세요. 제가 그때 눈물이 꽉 나면서 돈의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동안 제가 가지고 있던 이 마음의 부담을 풀어주기 원하셨던 거죠. 하나님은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잘못하고 죄를 저지를 거는 이미 다 알고 계세요. 다 거기에 대해서는 예, 인정. 그래, 너는 원래 죄를 지을 거야, 알아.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해주기 원하셨냐면 그걸 빨리 해소해주기 원하시는.
그때 저는 성령님의 감동이라는 것을, 감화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것이 하나가 제자리에 마음속에 자리하고 있었을 때의 그 찝찝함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주님이 그 방법으로 해결을 딱 해주셨을 때 제가 그걸 딱 내면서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 죄악이 우리 안에서 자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해결해서 우리가 친밀함을 원하시는군요. 제가 그것을 깨달았어요. 근데 제 힘으로 해결할 수 없었죠. 제 힘으로 해결할 수 없었을 때 성령님께서 그것을 생각나게 하시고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게 해주셔서 지금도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얻은 교훈. <laughs> 함부로 서원이라는 것을 <laughs> 하지 말아야겠다. 하지만 서원을 하게 하신다면 하세요. 왜냐하면 전 그 관계를 통해서 어떻게 돼요? 하나님과 보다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었습니다. 만약에 그 일이 없었다면 저는 주님이 우리 내 삶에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깨닫지 못했을 겁니다. 이러한 한 가지 한 가지 일들이, 저는 단순한 한 가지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삶 속에 벌어지는 수많은 일들 가운데 죄에는 부족함, 그죠? 완전하지 못한 부분이 있고, 그죠? 뭔가 잘하려고 그러는데 완전하지 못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부분은 거룩함, 거룩함. 거룩함이란 구별된다는 거죠, 그죠? 구별되지 못한 이 두 가지 부분이 있어요, 죄에는. 이 두 가지 부분이 다 잘 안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 삶 속에 한 가지 한 가지 조금씩 조금씩 해결을 해 나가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점차 얻어가는 그러한 것이죠. 그러면서 거기서 해결되는 그 친밀함을 통해서 제가 누구를 용서하게 되는 거예요? 제 아들을 용서하게 되잖아요. 그 과정을 통해서. 그러면서 제 옆에 사람을 이해하게 돼요. 그리고 그런 동일한 문제에 있는 사람을 제 마음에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면 그 문제에 있는 사람이 내 마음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제 마음의 스페이스는 조금 더 넓어지는 거죠. 그런 동일한 문제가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요? 조금 더 받아들이게 되고, 제가 해결된 그 문제들을 통해서 보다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여집니다. 그러면 그 사람들하고 다 같이 있을 때 그곳에 그 문제들 때문에 어려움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곳에 뭐가 이루어지는 겁니까? 바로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죠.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그러한 과정들을 겪어서 결국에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저 천국에 얼마나 많다고 생각하세요? 그 많은 사람들이 겪었던 모든 일들, 여러분들 아브라함, 뭐 다윗도 많은 죄를 저질렀잖아요. 여러분 다윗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이해하십니까? 베드로를 이해하십니까? 이 성경의 모든 인물들을 여러분 마음속에 다 받아들이시나요? 내 아내도 못 받아들이는데, 내 남편도 못 받아들이는데, 제 자녀도 못 받아들이는데, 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그 모든 사람을 다 받아들였던 예수님의 그 모습처럼 우리도 모두를 받아들이기 원하십니다. 그래야 천국이 이루어지고 우리가 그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지금 이곳에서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교회 생활, 일단은 가정이죠. 처음엔 아내로부터 시작합니다. 자, 하나님 첫째죠. 그 다음에 누구를 만나요? 아내를 만나요. 그리고 아내를 통해서 자녀를 만납니다. 자녀를 통해 또 다른 사회를 얻게 되고 또한 교회를 얻게 돼요. 이러한 모든 과정들을 보면은 우리의 삶의 영역이 점점 넓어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시작이 됩니다. 근데 이 순서를 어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부부, 자녀, 그 다음에 공동체예요. 네. 여기서 한 가지라도 중간에 삐끗하면 그 다음 단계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원리죠. 이러한 것들을 우리 마음속에 그리고 생각을 하면서 우리는 어디를 향해 나아가는, 저 천국을 향해서 나아가는. 오늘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펼치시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고 꿈을 꾸면서 나아가야 돼요. 그때 성령님의 역사하심, 나의 부족한 부분들을 성령님이 어떻게 터치하시고 어떻게 해결해 주시는가를 하나하나 발견해 나가야 돼요. 죄의 문제에 딱 닥쳤을 때 주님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거기에 대한 해답을 주님이 주시면서 하나님과의 친밀함, 부부와의, 자녀와의, 사회와 공동체 속에서의 친밀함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에게 저 영원한 천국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는 성령님의 시대입니다. 성령님을 우리 안에 받아들이고 성령님의 가르치심을 따라가야 돼요. 기본 전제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고 예수님이 뭔 말씀을 하셨는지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래야 성령님의 가르치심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는 한 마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곳에서 한 군데 그 한 마음으로 모여서 뭐를 드리는 거예요? 예배를 드린 거죠.
그 정결한 마음으로 예배로 하나로 쫙 뭉칠 때에 이곳이 천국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 우리의 마음을 주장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우리의 앞으로의 저 천국을 향한 여정을 우리 함께 손잡고 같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